안녕하세요. 야후쇼 이 부 엠씨, 야구를 정말로 사랑하는 엠씨 이현동입니다. 네, 저는 오늘 롯데와 두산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는 잠실 야구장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두산의 아기곰이라고 불리는 선수죠. 정수빈 선수를 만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와 있는데요. 제 옆에 지금 정수빈 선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저희 야후쇼 팬 여러분들에게 어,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두산 베어스 삼십일 번 제이의 이종욱 선수를 꿈꾸는 정수빈이라고 합니다. 야후쇼 네티즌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일단 본격적으로 이제 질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사 일 대구에서 열린 삼성전이었죠. 시즌 일 호 홈런을 쳐내셨는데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경기를 마치고 혹시 감독님이나 코치님께서 뭐라고 칭찬해 주시던가요?
네, 일단 홈런 칠 때 감독님께서 박수 많이 쳐주셨고요. 예, 코치님께서도 계속 잘 쳤다고 되게 칭찬해 주셨어요. 네.
어, 홈런 치고 나서 가장 생각났던 사람이 있다면 누구였을까요?
어, 아무래도 저희 부모님이 가장 생각났죠. 가장 기-, 기뻐하시고 그랬을 것 같아서 정말 생각.
아직 여자친구는 없나요?
예, 없습니다.
네. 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제랑 오늘 경기 이제 취소가 됐는데 이렇게 경기가 취소되는 날에는 선수들이 보통 뭘 하면서 지내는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어, 일단 경기 취소되면요, 선수들이 너무 좋아하고요. <laughs> 예, 그리고 저도 좋고요. <laughs> 아무래도 경기 일정이 많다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비 와서 쉬는 게 선수들한테는 아무래도 제일 편한 휴식이 아닐까 생각되고요. 근데 뭐 경기 끝나면은 이제 거의 대부분 집에 가서 쉬기도 하는데요. 근데 뭐 몇 명 선수들은 뭐, 뭐 여자친구도 만나고 뭐 <laughs> 그리고 뭐 영화도 보고 이제 밥도 먹고 같이, 그리고 이제 부모님이랑도 뭐 시간 보내고 그렇게 다 보내는 것 같아요.
네, 이종욱 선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이종욱 선수가 부상을 당해서 당분간 경기 출전이 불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자리를 정수빈 선수가 지금 너무나 잘 메워주고 있다라는 평들이 많습니다. 혹시 이종욱 선수가 뭐 어떤 조언 같은 것 해준 것 있을까요?
전혀. 어, 이제 시합 중에 뭐 어떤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해주세요.
뭐 구체적으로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어, 수비할 때 뭐 잘 치는 타자 나오면은 뭐 수비 위치를 뭐 정해주는가 그런 식으로 말씀해주세요.
그렇죠. 그런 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 현재 일단 이종욱 선수가 나오지 못하고 주전으로 나오고 계신데 혹시 이종욱 선수에게 조금 뭐 미안한 감정이나 뭐 그런 건 없으신지요?
어, 미안한 감정보다요, 되게 고맙죠.
그렇죠. 저도 사실 고마워, 예.
솔직히 다쳐서 정말 정말 안 됐지만요. 그래도 동욱 선배님 다치셔서 저한테 기회가 왔, 왔으니까 그래도 종호 선배님 돌아올 때까지는 제가 열심히 하고, 그리고 종호 선-, 선배님한테도 고맙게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해야죠.
네, 정수빈 선수 역시 부상을 크게 당한 적이 있는데 시즌 초반 얘기를 좀 해볼게요. 어, 지난 에스케이와의 시범 경기 개막전에서 쇄골 부상을 당하셨잖아요. 그래서 두 달 넘게 이제 계속 뭐 부상으로 회-, 부상으로 힘들어 하시다가 일 군 엔트리에 오르셨는데 그 두 달이 좀 힘들거나 초조하시진 않았는지 아니면 또 그 기간 동안 어떠한 재활 훈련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일단 이제 시범경기 첫날에 다쳤는데요. 그때 또 다치고 나서 이제 저는 그냥 아무 이상 없을 줄 알고 다행히 며칠 쉬면 날 줄 알고 그랬었는데 병원 가서 딱 검사해보니까 골절됐다고 이제 그 소리 듣는 순간 이제 되게 마음이 되게 아팠어요. 좀 속으로도 울고 그랬던 기억이 남는 것 같고요. 그 이제 뭐 한편으로 이제 이미 지나갔으니까 그냥 마음 편히 있고 좀 그냥 쉬는, 쉬는 시간이다 생각하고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또 재활도 열심히 하고 이제 연-, 연습도 열심히 하고 이제 이렇게 또 와가지고 잘 해야죠 <laughs> 이제.
그럼 그 지금 쇄골 부상 당하셨던 그 부위는 완쾌가 되신 건가요, 지금?
예, 이제 다 낫고요. 이제 시즌 끝나고 또 다시 한 번 더 수술 받아야 되거든요. 이 안에 있는 핀을 고정했거든요. 이제 시즌 끝나고 이제 이거 빼는 수술을 해야 돼요, 이제.
네, 올 시즌까지 대타 타율 칠 할 오 푼을 기록하시면서 대타왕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아, 이젠 더 이상 대타가 아닌 주전으로 뛰고 계시죠. 대타왕의 꼬리표를 떼고 나서 어떠한 기분이 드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이제, 이제 제가 주전 아닐 때는 이제 대타로 많이 나가는데요.
네.
이제 그때는 이제 기회가 한 번뿐이 없으니까 대타 이제 그게 타석이. 그러니까 아무래도 주전 뛸 때보다 더 집중되고 더 악착같이 더 치려고 해서 그렇게 대타 타율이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주전 뛰니까 아무래도 지금 못 쳐도 이제 다음 타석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여유롭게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작년 자신의 활약상을 평가해달라는 질문을 드렸는데 백 점 만점에 겨우 오십 점을 주셨더라고요. 현재까지의 자신의 활약상을 점수를 매긴다면 지금은 좀 더 후하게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나요?
어, 뭐 지금 작년이랑 비교해서요. 그래도 뭐 많이 는 것도 있고 아직 부족한 것도 많지만 뭐 점수를 뭐 굳이 준다면 그래도 오십 점에서 좀 늘어서 오십오 점?
아, 너무 박한 것 같은데 좀 더 주셔도 되지 않을까요?
네, 아직, 아직 배울 게 많고 아직 부족한 게 많습니다.
네. 또 정수빈 선수 하면 발이 굉장히 빠른 선수로 유명하잖아요. 그 외에 또 다른 자신의 장점을 이야기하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마음껏 자기 매력 어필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제가 뭐 일단은 뭐 발이 빠르고요.
네.
그리고 뭐 예, 제가 체격은 왜소하지만 그래도 남들보다 힘은 있거든요, 제가.
네.
<laughs> 뭐 누구한테 힘에서 그렇게 지는 편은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그리고 또 그리고 이제 생각하는 마인드가요, 좀 긍정적으로 모든 면에서 생각하기 때문에 뭐 못해도 그냥 그날그날 잊어버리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남들보다.
감독님이 이 인터뷰를 꼭 들으셨어야 할 텐데요. 그렇죠? 네, 그리고 조금 민감한 질문인데 한번 드릴게요. 두산 베어스 디씨 인사이드에 계시는 팬분들에게 저희가 조사를 했습니다. 정수빈 선수에게 가장 물어보고 싶은 질문이 무엇일까 했었는데 정수빈에게 조명탑이란? 이라는 질문이었는데, 네, 정수빈 선수에게 과연 조명탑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조명탑이랑요? 어, 정말 뭐 안 좋은 기억을 떠올리는데요. 일단 조명탑이란 생각하기 싫은 단어죠. <laughs>
네. 앞으로 조명탑이랑 정수빈 선수가 연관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을 갖게 되고, 어, 그것과 관련해서 좀 뭐 에피소드가 있었다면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그 당시에 왜 그랬는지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제가 경기하면서 작년, 작년 하면서 한 번도 이제 불빛에 들어간 적이 없었거든요. 없었는데 또 중요한 경기 때 또 그게 딱 시즌 중에 딱 한 번 들어왔는데 그 제일 중요한 상황에 그때 들어와서 정말 만약에 시즌 중에 한 번 들어왔다면은 이제 대처할 수 있었는데 또 막상 이렇게 처음 들어오니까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래서 뭐 어떻게 대처할 수가 없었어요. 공이 안 보여가지고. 그래서 너무 또 뒤에 부모님이 계셨거든요.
네.
제 뒤에.
네.
근데 또 그렇게 하고 나니까 또 부모님한테도 미안하고 또 사람들이 이제 모르게 욕도 하고 <laughs> 그래서 또 부모님한테도 미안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렇죠. 그래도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니까 잘 이겨내신 것 같고요. 어, 가장 존경하는 야구 선수가 있다면 누구를 들 수 있을까요?
뭐 예전부터 말했던 거지만 이정후 선배님 되게 우상으로 생각하고 있죠. 네.
뭐 이유를 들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저랑 진짜 모든 면에서 저랑 비슷하기 때문에 또 모든 면에서 저랑 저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제일 닮고 싶은 선배님이죠.
네. 그렇다면 이종욱 선수를 존경하시는 정수빈 선수, 이번 시즌 목표로 삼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번 시즌이요. 뭐 작년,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는 뭐 안타 몇 개, 몇 탈에 뭐 <clears throat> 도루도 몇 개 하겠다 그렇게 좀 제 나름대로 세웠었는데요. 이제 부상 <clears throat> 당하고 나서 이제 좀 생각이 이제 바뀌었죠. 그 목표가. 이제 부상 당하고 나서 이제, 이제 뭐 몇 탈, 몇 도루 이런 거보다요. 이제 팀에 와서, 어, 백업으로 이제 뛰기 때문에 이제 선수들 뭐 다치거나 이럴 때 제가 또 주전으로 뛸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어, 이제 지금처럼 뭐 팀에 도움이 진짜 많이 되는 게 지금 최대 목표입니다. 지금.
아, 마지막으로 한국 프로야구를 그리고 두산 베어스를 사랑하는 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작년에, 작년에 그래도 시합 많이 뛰었었는데요. 그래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또 안 좋은 모습도 보여드렸었는데 이번 시즌에 또 이렇게 기회가 와서 이제 또 팬들 앞에 또 이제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으니까 더 열심히 하고 더, 더 뛰어다니고 더, 더 잘하겠습니다. 더. 네.
네, 감사합니다. 뭐 바쁜 시즌 중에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